안녕하세요. 브레인시크릿 최원성입니다. 저희가 QEEG하고 TMS를 판매하고 있는데 QEEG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평가도 그 다음에 환자에 대한 질환의 이해 그리고 약물 사용하는데도 사용할 수 있게끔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QEEG를 이용해 또 치료할 수 있는 TMS 장비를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TMS를 사용할 때 항상 프로토콜에 대해서 고민이 많습니다. 정해진 프로토콜을 사용했는데 불구하고 효과나 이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 또 다양한 환자들에 대한 대응 이런 것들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부산에 계시는 마음연 정신건강의학과 임지섭 원장님께서 TMS의 프로토콜을 선정할 수 있는 가이드를 만드셨다고 알려주셔서 저희가 소개하려고 제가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마음연 정신과 의원의 임지섭 원장님께서는 저희 장비를 오래전에 구매하셔서 QEEG하고 지금 TMS를 잘 활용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임상 지식을 가지고 만드셨는데 아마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것은 지금 시작이라 앞으로 여러 가지 지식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어떤 그 피드백을 받으면 이 프로그램은 계속 발전을 해서 아마 앞으로 좋은 성과를 그리고 TMS 프로토콜을 사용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QEEG를 평가 프로그램으로 판매하고 그 다음에 그 TMS를 판매하는데 이 두 가지 가지고도 저희가 안내 프로토콜을 저희가 설명을 하지만 이것이 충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더 좋은 방법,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 근데 평가를 하는 데에서는 지금 QEEG하고 fMRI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QEEG라 QEEG를 사용하는 방법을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TMS는 각진 팔자 코일이라 그래서 이것은 일반 코일이지만 약간의 각이 져가지고 머리 모양에 잘 부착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저희는 각진 팔자 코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하나 코일은 딥 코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딥 코일 같은 경우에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것은 깊게 자극을 할 수 있습니다. 4에서 6cm, 뭐 거기까지는 100%는 6cm까지 100%니까 그 90, 80 하면 더 깊게 들어갑니다. 이것은 우리가 피질이 아니고 피질 하를 자극할 수 있는 코일입니다. 이 코일을 인지하시면 이 프로토콜에 대해서 안내가 나왔을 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QEEG 기반 TMS tDCS 추천기라고 해서 임지섭 원장님이 만드셨는데, 여기 보시면 ECEO, 이 그 IFE, Individual Alpha Frequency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QEEG 프로그램에서 IFE를 그것을 알려주는 레포트가 있습니다. 그것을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정신 증상 상태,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델타, 세타, 알파, F3, FG, F4, CG에서 이러한 밴드들이 높다 낮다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입력을 하면 기본 추천이 돼 있어 추천이 나옵니다. 그래서 주파수, 그리고 추천 타겟, 그리고 코일도 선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권장 강도도 설정할 수 있어서 아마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나와 있는 이 주소를 클릭을 하면 그럼 QEEG 기반 TMS, tDCS 추천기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클릭하시면 EC, 요 밑에도 EC에서 나오는 프로토콜을 사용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EC를 에 대해서 Individual Alpha Frequency를 찾으려면 저희 프로그램을 열면 가능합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QEEG 프로 소프트웨어를 클릭을 하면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Exam 그리고 Import에서 depression 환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Depression 환자 클릭하고 보시면 여기 이 환자는 눈 감은 상태, close eye 상태입니다. 그리고 montage를 monopolar 21로 교체를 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위에 Automatic Artifact Detection이 있습니다. 이 눈 감은 상태에서는 사실 artifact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artifact가 자동으로 제거해서 했다는 그런 표시입니다. 그리고 리포트에서 보면 여기 보시면 맨 밑에 보시면 두 번째 Individual Alpha Peak Frequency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클릭을 하시면 보시면 여기에 alpha frequency에서 frontal, occipital, all, left, right 나오는데 occipital 쪽에 9.4니까 이 9.4 정도 입력을 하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9.4.
그리고 여기 전신 상태에서 보면 클릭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 F3, FZ, F4, CG에서 어떤 파가 높냐 낮냐, 뭐 정상이냐 증가냐 감소했냐 이거를 선택하는데 이것은 NeuroGuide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euroGuide에서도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linked ear 상태입니다. Link ear를 보시면 이 환자는 뒤로 넘어져서 뇌진탕 환자고 그리고 학습장애 진단을 받은 학습장애 환자입니다. 이거 보시면 mapping을 보시면 델타에서 좌측에 측두엽 그리고 우측에 보면 측두엽부터 후두엽까지 델타가 굉장히 활동이 높습니다. 그리고 세타 같은 경우에는 C4 그 다음에 P4에서 많습니다. 전두엽에도 많을 경우도 있고 후두엽에 많거나 아니면 전체적으로 세타나 뭐 베타가 이렇게 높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떠한 위치에서 이게 에너지가 많이 나오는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montage를 바꾸면 됩니다. Montage에서도 Laplacian montage가 있습니다. NeuroGuide에서는 Laplacian하고 linked ear montage에서 Z-score가 정상 표준으로 되어 있는 EEG 데이터와 비교를 해서 보여줍니다. 이걸 두 번 클릭하시면 Laplacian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FP1, FP2에서 CSD 이 montage의 정의에 대해서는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이 Laplacian 같은 경우에는 montage에서도 에너지가 어디서 많이 발생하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이 Laplacian montage가 좋습니다. 그래서 레포트에서 보시면 montage는 Laplacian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summary를 보면 지금 보시면 F4, 그 다음에 C4, P4, O2까지 보시면 델타도 그렇고 셀타도 그렇고 그래서 요 Laplacian으로 보시고 여기에서 에너지가 높다 낮다를 보시고 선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absolute power가 있고 relative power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 absolute power를 하시고 그 다음 번호로는 relative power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정상으로 나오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absolute power에서 Z-score가 높다 낮다를 알 수 있는데 정상보다 낮게 에너지가 굉장히 낮은 환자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absolute를 보면 거의 정상으로 보이지만 relative로 봤을 때 여기에서는 좀 더 자세하게 나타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참조해서 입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예를 들어서 F3에 알파가 증가했다. 그리고 뭐 다른 데도 선정을 하고 그 다음에 결과 보기 하면 눈 감았을 때 9.4, 그리고 추천 보면 10Hz 고강도의 좌측 DLPFC 팔자형 코일, 권장 강도는 100에서 110 RMT Resting Motor Threshold입니다. 저희가 우울증 같은 경우에는 뭐 120%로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이걸 참고로 해서 프로토콜을 선정해서 환자를 치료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용하시면서 여러분의 의견이나 그리고 좋은 결과 아니면 어떤 걸 수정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좀 보완됐으면 좋겠다 하는 피드백을 보내주시면 지금 사용하시는 프로그램들이 계속 업버전돼서 아마 좋은 프로그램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구상해서 만들어주신 임지섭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프로그램이 될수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